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버려야 할 것과 행해야 할 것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계속해서 골로새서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장에서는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교회를 위해서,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바울 사도가 기도와 간구한 내용이 담겨져 있었고, 2장에서는 1장에서 잘못된 가르침들이 무엇이었는지 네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으로는 네 가지가 있다고 했었는데, 첫 번째는 철학으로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 즉 인본주의적인 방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가르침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두 번째는 율법이라는 잘못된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다 이루시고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율법을 좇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좇고 그리스도를 따라야 되는데, 이들 가운데는 아직도 율법을 따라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자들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천사숭배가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이상하고도 꾸며낸 겸손으로 우리는 너무나도 비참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 천사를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해서 천사를 숭배하게 만드는 잘못된 가르침들이 있었다고 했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금욕주의로서 자신의 행위와 금욕적인 삶으로 구원을 받고자 하는 이러한 가르침들이 있었다고 했는데, 이러한 가르침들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바울 사도는 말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3장의 말씀에서는 이 2장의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다시 살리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3장의 말씀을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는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 5절부터 11절까지는 다시 살리심을 받은 그 자가 이 땅에서 버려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5가지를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12절부터 17절까지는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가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역시 5가지를 말씀해 주었고요. 그리고 18절부터 25절까지는 실제 생활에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18절부터 25절까지는 가정에서와 직장에서 구체적으로 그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가야 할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했습니다. 즉 2장에서 말하였던 네 가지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라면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는다는 의미는 2절 말씀을 보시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죄에 대해서 죽었고 이제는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삶을 살아간 자들은 주님이 강림하시게 될 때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믿는 자들도 부활하게 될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부활에 대한 말씀은 성경 그 어느 것보다도 고린도전서 15장에 가장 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부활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데 신약성경 27권 중에서 바울 사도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은 13권입니다. 이 13권 중에서도 가장 긴 장이 어디냐면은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입니다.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1절부터 58절까지 참 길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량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은 그만큼 부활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사건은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이 죽으신 사건이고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사건입니다. 즉 부활이 있기 전에 예수님의 죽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서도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는 것은 이전에 우리가 죽음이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다시 살리심을 받은 것과 죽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함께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존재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은 우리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죽음이 생겨나게 되었는지, 왜 이 땅에 태어난 자들은 왜 다 죽어야 하는지 그것을 모르는 자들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왜 죽음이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죽게 되는 이유는 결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서 죽음이 우리에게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사건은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입니다. 우리 주님이 죄인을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모든 죄의 값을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죄의 값을 치를 필요가 없고 더 이상 죽음의 노예가 아니라 사망의 노예가 아니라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주님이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십자가 사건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부활하심으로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자들마다 부활하게 되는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부활이 우리에게 없다면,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이 우리에게 없다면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 그 일도 없었을 것이고 우리가 전하는 것도 다 헛것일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존재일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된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모진 고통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환난도 당하면서도 결국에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비참하게 고문을 당하고 모진 고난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인터넷 기사를 보면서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박해를 받고 있는지 그런 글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있고 이 성경 말씀을 읽는다는 이유로 정말 몽둥이로 머리를 맞아서 머리에 피가 솟구칠 때까지 그러는 박해를 받고 있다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신앙생활하고 순교자들은 1년에 10만 명이 순교를 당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부활이 없고 이 땅에서의 삶만으로 끝이 나게 된다면 그들은 참 불쌍하고 불행한 존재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불쌍하거나 불행한 존재가 아닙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부활을 반드시 믿고 있고 그들에게는 부활이 있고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골로새서의 말씀에서도 결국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자라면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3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자들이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믿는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한다 하더라도 죽었다 표현하지 않고 잠잔다 라고 표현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이 강림하시게 될 때 잠자던 자들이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잠자던 자들이 다 깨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눈에는 믿는 자들의 부활이 보이진 않지만 이미 약속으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시게 될 때 저와 여러분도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임을 믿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실 이 땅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간다면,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삶을 살아간다면 좌절하고 낙심하게 될 일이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이 땅에는 참된 기쁨과 만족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면 자연스레 원망과 불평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는 것을 믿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 인내할 수 있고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지 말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늘의 것을 찾으며 삶을 살아갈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죄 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가진 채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5절 이후부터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5절부터 11절까지는 새 사람으로서 버려야 할 것 5가지를 말해주고 있고, 12절부터 17절까지는 새 사람을 입은 자들로서 행해야 할 것 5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새 사람을 받은 자들로서 기피하고 버려야 할 삶은 무엇일까요? 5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라고 했습니다. 땅에 있는 지체는 무엇이냐면 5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했습니다. 이 5가지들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새 사람이 되었다면 5절에서 말한 이 5가지 음란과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옛사람일 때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지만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잘못된 일이고 매우 이상한 일입니다.
마치 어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애기들처럼 철없이 행동하면 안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요즘 시대는 성인이 되고 신체적으로도 크고 건강한데 아직까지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을 보면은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나 별다를 바 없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몸이 성장하는 것만큼 정신적인 부분도 성장해야 되는데 몸은 큰데 정신적인 수준은 아직 낮다면 참으로 불행한 일일 것입니다. 어른이 되면 애기들이 가지고 놀던 그 장난감에 대한 흥미는 자연스레 사라지게 됩니다. 어른인데도 불구하고 3살, 4살 먹은 애기들이 신는 불빛이 나는 신발, 걸을 때마다 뿅뿅뿅 나는 그런 신발을 신는다면 정말 이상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 구두를 신고 있는데 불빛이 나는 신발을 신고 다니거나 걸을 때마다 막 뿅뿅뿅 소리 나는 그런 신발을 신고 막 좋아한다면 정말 아, 저 강사님이 좀 정신이 이상한가 보다, 좀 수준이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또한 게임을 좋아하거나 만화를 좋아하는 거나 그런 것들은 어른이 되면 흥미가 사라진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 여기에 계신 권사님들 중에서 혹시 게임이나 만화, 장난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안 계시죠? 어른이 되면은 그런 것에 대한 흥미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새 사람이 되었다면 옛사람일 때 가지고 있던 모습들은 버리는 것이 당연한 것임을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골로새 성도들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가운데서 행하였지만 이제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에 부끄러운 말을 벗어버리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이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부끄러운 말이 나오는 이유는 5절에서 말한 5가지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함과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멀리해야 할 것입니다. 이 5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다 말과 관련된 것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함부로 말하거나 쉽게 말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딱딱한 분위기를 풀기 위해서 가벼운 농담을 할 수는 있겠지만 매번 말을 할 때마다 장난식으로 말하고 가벼운 말만 한다면 그 사람은 가볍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9절 말씀에서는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 거짓말한다는 것은 아주 모순적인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계속해서 지금 말에 대한 이야기를 조심해야 하는 것을 말하였습니다. 10절에서는 옛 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들임을 말하였습니다. 새 사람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지식까지 우리의 모든 것까지 다 변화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를 믿는 자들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차별이 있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새 사람을 입은 자들은 다른 사람을 볼 때 결코 사람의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지 않고 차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도 저 사람도 우리 주님이 저 사람을 위해 죽으셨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형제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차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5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행하지 말아야 할 것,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했더라면 이제 12절부터 17절까지는 그리스도인이 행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다섯 가지를 행하라고 했는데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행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용납하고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이 땅을 살다 보면은 사람들 간의 갈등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갈등이 생기게 되었을 때 먼저 대화로 그 갈등을 풀어나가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대화를 통해서 갈등이 해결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도무지 대화가 되지 않고 마치 벽과 대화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벽과 대화하면 누구만 더 힘들죠? 말하는 본인만 더 힘듭니다. 그럴 때는 결국 13절 말씀처럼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납하여 용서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용납하고 용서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 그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혹시 누군가를 한 번이라도 용서해 본 경험이 있으실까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삶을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누군가를 용서해 본 경험들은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용서를 했을 때 그 기억을 생각해 본다면은 용서하기까지 그 시작이 참 어렵지만 오히려 용서를 하고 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진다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각자가 누군가를 용서하셨을 때처럼 앞으로 누군가를 만나게 되고 만약 그 사람과 대화가 도저히 되지 않을 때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용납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예 용서를 해버리게 된다면 자기 자신도 속앓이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자신에게도 더 유익한 것입니다. 이어서 14절 말씀에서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했습니다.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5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했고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으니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했습니다. 14절과 15절에서 나타난 순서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 다음에 평강이 나오게 되었고 평강 다음에 감사가 나왔습니다. 즉 우리에게 사랑이 없으면 마음에 평강이 없습니다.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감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이 가득하다면 마음의 평강이 넘치게 됩니다. 마음의 평강이 넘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 감사가 예전보다 없어졌다, 감사가 없다라면 우리 신앙생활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고 풍성히 누리며 그 사랑으로 마음의 평강이 가득해져야 하며 그 다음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득 차서 평강이 가득해야 되고, 가득하게 되었다면 언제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깨닫고 그 사랑으로 위로함을 얻고 힘을 얻고 소망을 가져서 마음의 은혜와 평강이 늘 가득하고 그래서 그 은혜와 평강으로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구체적인 삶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지 말씀해 주었습니다. 18절부터 21절까지는 각 가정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지를 말해 주었는데, 먼저 아내들에게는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다라고 했고, 19절에서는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했고, 20절에서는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고, 21절에서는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라면 가정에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가정에서 어떠한 삶을 살지 말해 주었다면 22절부터 25절까지는 이제 종과 상전의 관계에 있어서, 즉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말해 주었습니다. 종들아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고 했고, 4장 1절 말씀을 보시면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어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 교회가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지 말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은 자들로서 어떠한 것들을 버려야 할지, 어떠한 것을 행해야 할지 말씀해 주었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 여러분은 죄의 사함을 받았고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역시 땅의 것이 아닌 위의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붙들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들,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과 같은 옛사람의 모습들은 다 벗어버리고 오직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고 사랑과 평강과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는 늘 은혜와 평강이 가득 찰 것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가득 찬 삶이 될 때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한 주의 삶을 살아가실 때에도 주의 은혜와 그 사랑을 말씀과 기도를 통해 깨닫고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